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어느덧 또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일본 발매 일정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사월에는 피규어라이즈, 포케프라, 걸프라, HG, MG 등 다양한 제품들이 라인업되어 있었는데요. 추가로 건담 베이스 한정판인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라크스 클라인 건담 베이스 컬러판도 예정되어 있고, 후쿠오카 사이드 F 한정판인 MG 리가지 역습의 샤아 버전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월달 제품들 소개 역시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오월에는 또 어떤 제품들이 나오는지 반다이 합의 사이트를 참고로 발매 스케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월에는 오월 십팔일과 이십오일 이 주에 걸쳐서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자, 첫 번째 오월 십팔일, 오월 십팔일이 오월 중순이니까 사월 마지막 제품하고 좀 텀이 좀 있는데요. 예, 다섯 가지 제품이 발매 예정입니다. 첫 번째 제품 HG AMPLIFIED IMGN 류오마루, 국내 발매 정가는 칠만 이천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마신영전 와타루, 예, 국내명 우주용사 싱싱캅에 나오는 류오마루를 리얼 타입으로 재해석한 제품입니다. 길이 백칠십 밀리미터, 기존과 다르게 재해석된 디자인에 긴 팔과 다리로 새로운 매력을 증폭시켰다고 하고요. 이마의 문양은 선택형으로 조립할 수 있다고 하고, 예, 글로스 인젝션과 골드 메기 파츠로 선명한 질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무장인 복룡검의 칼날은 골드 메기로 구성되어 있고, 문양은 쓰리디 메탈릭 실로 재현했다고 하고요. 복룡검을 수납할 수 있는 방패는 봉황 형태용의 개폐 특수효과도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봉황으로의 변형도 지원하고 있고요. 봉황 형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피이티 소재의 전용 이펙트 파츠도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술인 용악건을 사용하는 모습을 재현하기 위해 어깨에 용 발톱을 분리해서 동봉된 디스플레이 베이스에 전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멋있어 보이는데 제가 원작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다 보니까 선뜻 구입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 HG 백분의 일 브이에프 십구 카이 파이어 발키리 사운드 부스터 장비. 예, 국내 발매 정가는 육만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HG 마크로스 프라모델 시리즈 벌써 다섯 번째 제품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마크로스 세븐에 나오는 기체인 브이에프 십구 카이의 사운드 부스터 장비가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쇼커 체인지라고 하는 교체형 변신으로 배트로이드, 거워크, 파이터 모드의 삼 단 변신이 구현되어 있고요. 어깨에 스피커를 교체형 파츠를 통해서 전개하는 형태로 만들어줄 수도 있고, 이미지처럼 역동적인 포즈를 만들어줄 수 있는 최적의 가동 포인트를 구현해놨다고도 합니다. 전작인 와이에프 이십일과 마찬가지로 캐노피는 편광 성형이 된 모습입니다. 동봉된 사운드 부스터는 탈착도 되고 합체해서 변형하는 기믹도 구현되어 있다고 하고요. 사운드 부스터를 파이터 모드에도 장착할 수 있는 프라모델 오리지널의 기믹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허리와 다리에 연결하는 축에 슬라이드로 가동하는 기믹이 들어있고, 이를 통해 작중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운드 부스터 내부나 어깨 쪽에 쓰리디 메탈릭 실을 사용해서 입체감을 살린 모습이고, 기체 자체가 화려하기도 하고 예, 기존 시리즈와 같이 색분할이나 마킹을 분할로만 할 수 없어서 스티커도 두 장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페이스 파츠는 마스크의 개폐 상태를 교체형 파츠를 사용해서 구현 가능하다고 하고요. 역시 기본적으로 쇼커 체인지의 영향으로 교체형 파츠들도 있고 디스플레이 베이스나 사운드 부스터 등의 동봉 파츠가 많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이 제품 상당히 화려한 모습이기도 하고 예, 빨간 색깔 이렇게 된 게 마음에 들어서 구입해볼 예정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브이에프 십구 카이 파이어 발키리 사운드 부스터 장비의 전용 습식 데칼, 국내 발매 정가 팔천사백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HG 파이어 발키리 전용으로 나온 습식 데칼 제품이고요. 파이터 모드, 배트로이드 모드, 고어크 모드까지 습식 데칼을 붙여서 퀄리티가 up된 모습이지만 예, 저는 반다이 데칼은 좀 개인적으로 어려워서 이 제품은 패스하겠습니다. 네 번째 제품으로 HG 버글러리 독, 국내 발매 정가는 사만 이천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장갑기병 보텀즈의 오브이에이 작품인 혁혁한 이 단에 등장하는 기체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기존 출시된 스코프 독과 마찬가지로 다운폼 상태를 재현하는 게 가능합니다. 무장인 드로퍼즈 폴딩건을 전개하는 기믹뿐만이 아니라 썰매 형태의 유닛인 트램플 리거도 전개하는 기믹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기존 스코프독과 마찬가지로 어깨와 허리, 다리의 관절을 활용하여 롤러 대시를 사용하는 모습도 재현 가능하고요. 역시 쓰리디 메탈릭 실을 활용한 터렛 렌즈의 가동이라든지 이 암펀치를 사용하는 모습도 재현 가능한 모습은 기존 스코프독의 기믹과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미지와 같이 다양한 동봉 파츠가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삼 밀리미터 조인트를 활용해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고 하는 설명을 보면 이 제품 기존 출시된 스코프독의 개선된 버전에 무장을 붙이고 나온 듯한 형태인지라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해서 한번 구입해 볼까도 싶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은 귀멸모형 아가츠마 젠이츠, 국내 발매 정가 오만 사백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아, 이게 귀멸모형 시리즈의 마지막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장점 세 가지라고 나와 있는데, 예, 첫 번째, 접착제가 필요 없다. 프라모델이 처음이거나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다. 예, 두 번째, 미리 도색된 파츠와 스티커로 색분할이 재현되고 극중의 디테일을 잘 조형했다. 아, 이 신발이랑 양말 같은 부위는 이게 백 퍼센트 스티커일 게 뻔하고요. 예, 옷의 삼각형 무늬는 예, 이것도 설마 스티커로 붙이는 건 아니길 바랍니다. 눈이나 눈썹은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예, tampo 인쇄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머리카락 끝도 기존 제품들 뭐 도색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퍼즐 조립하는 감각으로 <laughs> 재미있게 조립. 필요한 도구는 별매인 니퍼뿐. 아예 이쪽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이 아닌가 싶네요.
이제 주인공 사인방과 렌고쿠까지 나온 상태인데요. 제가 쿠폰 쓸 때 정 살 거 없어서 이노스케랑 네즈코를 샀던지라 이 제품도 진짜 쿠폰 쓸 일이 없는 거 아니면 예, 이번만큼은 좀 패스해볼까 싶습니다. 다음 오월 이십오일 역시 다섯 개의 제품이 발매 예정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HG 백사십사분의 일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국내 발매 정가 삼만 이천사백 원, 대상 연령 팔 세 이상입니다. 극장판 기동전사 gundam seed 프리덤에 등장하는 기체고요. 박스 아트 패키지는 예, 나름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제품 머리, 어깨관절, 허리관절에 seed 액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고 하고요. 기체의 골드 컬러 부분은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을 채용해서 금속 광택감을 높였다고 합니다. 고관절 축도 개별적으로 상하 스윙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 발을 교차하는 포즈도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고요. 프라우드 디펜더는 별도로 분리할 수 있어서 단독으로 디스플레이도 가능하고 여덟 개의 흰색 날개는 개별적으로 움직이고 슬라이드 가동해서 전개하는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고요. 내부에 쓰리디 메탈릭 실을 채용해서 발광 표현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이 호불호 갈리는 무장인 실체검 후츠노 미타마의 칼날 파츠는 두 종류의 표면 처리로 질감 차이를 재현했다고 해서 또 나름 상당히 공을 들인 모습이고요. 팔뚝 안쪽에 가동축을 추가해서 손목을 움직이는 가동 범위를 넓혔다고 합니다. 이 쓰리덤의 특징 중 하나인 라이플을 결합하는 기믹도 가능하고요. 역시나 프리덤에 꽂힌 full burst mode 역시 가능한 모습입니다. 빔 사벨도 연결할 수 있는 기믹과 더불어 빔 쉴드도 동봉되어 있어서 다양한 무장이 부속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극장판에서 또 인상적이었던 디스랩터 발사를 재현할 수 있는 교체형 파츠도 제공된다고 하고요. 제가 삼월에 도쿄 건담 베이스 방문했을 때 찍어온 시제품의 모습인데요. 실제 출시 제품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키라랑 프리덤을 좋아하는 관계로 저는 이 제품 구입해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 제품 HG 칠십이분의 일 아론 라이노, 국내 발매 정가는 삼만 원, 대상 연령 십오 세 이상입니다. 경계전기 극강의 장기에 등장하는 북미 동맹군의 신규 양산기라는 설정인데 경계전기를 안 봐서 무슨 얘기인지 알 수가 없네요. 돌격 소총을 들고 돌격하는 듯한 액션 포즈, 겨드랑이에 수납할 수 있는 나이프를 든 포즈, 양 팔뚝 아래에 장착된 체인 건을 사용하는 포즈에서 볼 수 있듯이 제법 다양한 무장과 손파츠를 제공하는 듯 하고요. 전투 모드와 색정 모드를 재현할 수 있는 교체형 파츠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삼 밀리미터 조인트를 이용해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홈이 앞뒤로 상당히 많다는 점도 강조하고 있네요. 매달마다 경계전기 제품을 계속 내주고 있는 것도 참 놀랍습니다. 저는 이 제품 패스합니다. 세 번째 제품 서티 미닛 미션 가르도 노바 그린 컬러, 예, 국내 발매 정가는 만 육천육백 원, 대상 연령 팔 세 이상입니다. 이 제품 기존에 이미 브라운 컬러로 출시된 바가 있고요. 보기에도 긴 팔이 돋보이는 기체입니다. 역시 서티 미닛 미션 제품이라 그런지 커스터마이징을 강조한 설명들이 대부분인데요. 팔에 달린 대형 클로는 재조립해서 길이를 조절하는 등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동봉된 무장인 서브 머신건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역시 기존에 출시된 리베르노바 그린 제품과 조합해서 양산기끼리 합체한 듯한 형태의 대형 기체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서티 미닛 미션 시리즈 조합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 저는 이 시리즈를 모으질 않아서 패스합니다. 네 번째 제품으로는 서티 미닛 미션 리베르노바 브라운, 예, 국내 발매 정가는 만 육천육백 원, 대상 연령 팔 세 이상입니다. 이 제품도 앞서 소개해드린 가르도 노바와 마찬가지로 그린 컬러 제품이 먼저 출시된 바 있고 전형적인 서티 미닛 미션 제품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동봉된 고출력 라이프 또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모습이고요. 허리의 전면 스커트는 이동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미지처럼 앉아서 쏘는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또한 기존 출시된 별매품인 가르도노바 그린 컬러 제품과 합체하는 형태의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공일 에일 스트라이커, 국내 발매 정가는 만 삼천이백 원, 대상 연령 팔 세 이상입니다. 새로 출시되는 라인업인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의 첫 번째 제품이고요. 역시 인기 기체인 스트라이크 건담의 에일팩을 중심으로 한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구성품 이미지에서 보실 수 있듯이 에일 스트라이커와 배터리팩, 연결형 조인트 파츠와 바주카, 그랜드슬램, 빔사벨, 구십 밀리미터 대공 산탄총 등의 다채로운 무장으로 구성된 제품이고요. 엔트리 그레이드 뿐만이 아니라 HG 등의 다양한 제품에 연결할 수 있도록 일 축과 이 축 조인트 파츠를 같이 동봉해 줬다고 합니다. 에일 스트라이크의 가동 기믹도 설명이 나와 있는데, 예, 빔사벨 수납부는 삼 밀리미터 조인트로 전후로 스윙이 가능하고 날개는 C타입 조인트로 상하로 스윙, 부스터는 삼 밀리미터 조인트로 전후 좌우로 스윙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조인트 파츠를 활용해서 이렇게 색다른 모습으로도 연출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추후 이어서 나올 제품인 옵션 파트 세트 건프라 공이 런처 스트라이크 앤 소드 스트라이크 세트와도 조합해서 이렇게 퍼펙트 스트라이크의 모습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 제품 활용도가 높아서 개인적으로 구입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월 일반 발매 제품들 다 살펴봤고요. 밑에 프리미엄 반다이 웹한정 예약 제품들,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제품인 HG 백사십사분의 일 하인그라, 역시 수성의 마녀 라인업인 HG 백사십사분의 일 건담 르브리스 양산 시작 모델, 예, 건담 시드 계열인 풀메카닉스 백분의 일 소드 캘러미티 건담, 모바일 게임인 건담 유씨 인게이지에 등장하는 기체인 HG 백사십사분의 일 인게이지 건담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네 가지 제품 모두 새로 나오는 제품들이 아닌가 싶은데 예약하신 분들 참 부럽습니다. 건담 베이스 한정판 제품도 예고되어 있는데요. 엠지에스디 건담 베이스 한정 프리덤 건담 클리어 컬러, 아, 이 제품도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하얀색 외장이 밀키 클리어로 된 것 같은데, 아, 이 엠지에스디 프리덤도 잘 나온 기체이기 때문에, 아, 이 제품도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출시 예정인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월 출시 제품들 중 눈에 가는 제품은 HG 백사십사분의 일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HG 백분의 일 파이어 발키리 사운드 부스터 장비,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공일 에일 스트라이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 귀멸모형 이 친구도 기존에 이 시리즈 사놓은 게 있어서 구입을 할까 말까 좀 아직도 고민이 되긴 하네요. 최근에 국내 입고 상황이 gundam seed 프리덤 극장판으로 인해서 이 시드 계열 제품들 위주로 재입고가 활발한 모습인데요. 아울러 건배 한정 제품들도 그렇고 간간히 다양한 제품들이 재입고 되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제 설명이 부족했거나 알려주실 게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월도 보면 인저이식이나 피규어라이즈 제품, 서티미니 시스터즈, 옵션 파츠 세트에 에스디씨에스 캘리번, 엠지 시너즈 스타인 내러티브 법카까지 상당히 다양한 제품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